길게 안 돼? 길게 안 눌려져? 그거밖에 안 튀겨? 그거밖에 안 튀겨? 그럼 빼. 여기 굴려. 내리막길로. 걸려. 씨. 그럼 옛날에 나도 그렇게 걸었어. 여기 딱 좋네. 아니야, 3단으로 가다가 크러치 탁 넣으면 걸려. 지금 몇 단이요? 3단 넣어. 어. 3단 넣어야 돼, 3단. 더 내려가면, 더 내려가면. 더, 더. 식사하셨습니까? 4월 17일 월요일입니다. 아침 6시인데요. 아침 6시가 아니고 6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지금. 네. 오늘 영상 한 6도, 아침 새벽에는 4도, 6도, 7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2월달 날씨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으네요. 아침에 추워서 배도 고프고 고플 것 같고 그래서 네, 라면 끓이고 있습니다. 아침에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데 춥다 그러니까 주유소 사장님이 세상이 말세예요 <laughs> 그러시더라고요. 아이고, 날도 춥고요. 요즘에 농사 쫄딱 망했습니다. 저희도 아침 3월 말에서 4월 초 중순에 이제 두릅이 이제 막 출하가 되는데요. 뭐 두릅을 농사를 뭐 무지하게 많이 짓는 건 아니고 시장에 갖다 팔면은 그래도 1년에 몇백만 원은 했는데, 올해는 두릅이 피다가 서리를 맞아가지고 두릅 끄트머리가 다 오그라졌죠. 이게 오그라졌다가 다시 이렇게 펴질 줄 알았더니 펴지지 않고 그냥 펴버리더라고요. 이렇게 확 활짝. 그래가지고 올해는 두릅을 시장에 갔다가 하나도 못 팔았습니다. 다 친척들하고 주변의 사람들 나눠줬죠. 뭐 저희뿐만 아니고 전문적으로 두릅 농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애호박 비닐을 씌워요. 두릅 꼬다리에다가. 근데 애호박 비닐을 씌운 분들도 냉해 피해를 봐서 올해는 두릅 출하를 되게 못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기후가 상당히 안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아휴, 참 이제 살기 힘들어진 거죠. 농사 짓는 사람들. 지금 그나마라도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제일 그나마 부담 없이 질 수 있는 농사가 쌀 농사거든요. 왜냐하면 기계화가 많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시골이 대부분 고령화돼 있어서 60대면은 청년에 들어가요. 청년. 거의 70대도 청년이에요. 80 먹은 노인네가 트랙터 끌고 다니고 그러거든요. 저희 동네는. 뭐 다른 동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저는 보는데, 그런 분들이 기계화가 안 돼 있는 농사를 짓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예, 고추 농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계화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, 또 한 가지 뭐 콩 농사 이런 것도 되게 힘들어요. 유일하게 그나마라도 쌀 농사는 심는 거부터 시작해갖고 수확까지 전부 어찌 보면 기계화가 돼 있어서 그나마 좀 덜한데, 쌀 직불금이 지금 나오고 있죠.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수매를 다 안 해준다는 게 문제죠. 정부에서 뭐 쌀이 덜 나오는 뭐 품종을 보급한다던데, 뭐 요즘에 콩농사지라고 한다던데 뭐 그렇게 한다는데, 그게 쉽게 안 되죠. 될 수가 없는 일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, 예, 농사 입안하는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보고 농촌 실정을 정말로 잘 읽은다면은 그런 얘기 안 할 텐데 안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심각합니다. 오늘까지만 추우면은, 아침에 추우면은 뭐 다음 주부터는 내일 비 오고 그러면은 좀 따뜻해진다 그러는데, 지금 뭐 어저께도 고추 사러 갔는데, 종묘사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얼어 죽어요. 고추를 뭐 아침 저녁으로 맨날 서리 내리는데 고추를 어떻게 심으려고 그래요? 그러면서 안 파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추 뭐 나와 있는 건 뭐예요? 그러니까 저건 하우스용이라고. 하우스가 있으면 심어도 되는데 하우스가 없으면 심으면 안 된다고 그러시면서 고추모를 안 파시더라고요. 이렇게 고추모 사러 갔다 그냥 왔습니다. 고추모뿐만 아니에요. 다 모종들 뭐 호박이니 뭐니 다 지금 씨름만 오면 다 얼어 죽는답니다. 도착하고 오늘 가는 곳은 고창 보리밭입니다. 드라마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몇 년 전에 했다고 그러는데, 뭐 할 때는 알긴 알았는데 제가 워낙 드라마를 안 봐요. TV를 안 봐가지고 잘 모릅니다. 내용은. 근데 공유가 뭐 누가 나왔다고 어저께 잠깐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김구원하고 공유가 나와서 뭐 드라마에서 그 고창 보리밭에서 뭐 재회하는 장면 뭐 영상도 있고 그러던데, 하여튼 거기를 갑니다. 뭐 꽃놀이는 다 실패해서 다 망가졌고요.
그래서 보리밭이야 뭐 지금 가면은 한 발목 높이 정도 컸을 거예요. 발목 정도는 더 컸고 뭐 조금 더 컸으면은 뭐 한 무릎 안쪽으로 컸을 것 같은데, 극하고 보리밭하고 같이 이제 유채꽃을 심었는데 유채꽃도 상당히 많이 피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. 거리는 한 250km, 왕복 한 500km 이짝저짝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가는 길에 거기만 딱 보기는 뭐해서 영광의 백수해안도로라고 하는 데를 거쳐서 구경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백수 해안도로는 영광에서 쭉 돌아서 나가면은 법성포하고 만나죠. 예, 법성포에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더니 다 물고기밖에 없어가지고 육고기를 먹으러 다른 동네에 그 근처에 있는 데를 하나 찾았습니다. 그래서 거기 가는데, 가는 코스는 똑같아요. 청주에서 세종으로 해서 논산, 강경, 함열, 김제, 그리고 김제에서 이제 영광으로 들어가겠죠. 이렇게 가면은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침에 차가 무지하게 밀리네요. 아침 7시에 이 정도 밀릴 길은 아닌데, 지금 추워서 옷도 겨울옷 그대로 입고 왔습니다. 속에 내의도 있고요. 두꺼운 가디건도 있고요. 아이고, 좀 따뜻해져야 되는데. 그 농사도 되고 다 잘 사는데 사는 게 팍팍해지는 것 같아요. 안 추워? 오늘 날씨가 10월 말에서 11월 초 날씨 같아요. 손끝이 찌릿찌릿한데, 친구는 또 사계절 글러브를 끼고 가지고 오늘 손 많이 시려울 텐데 걱정스럽네요. 아우, 세종시 첫마을이 안개가 껴갖고 무지하게 이쁜데요. 아, 요즘에 저런 거에 안개가 아니고 거의 스모그급이지만은 세종시도 이제 주택가 쪽에 상가가 좀 들어서고 하는데, 아, 장사 안 된다고 소문은 다 났고 어려움이 많죠. 이게 세종시 인구 기반이 고위급 공무원들이 와서 다 내려와 살아야 되는데, 뭐 사무관 정도 되면은 보통 이제 6급까지를 주무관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이제 5급 이상을 사무관, 뭐 부이사관 이렇게 얘기하는데, 주무관들은 여기 내려와 살 수밖에 없어요. 네, 어찌 됐든 집값도 여기가 더 싸니까. 근데 사무관이나 이제 부이사관 같은 뭐 5급, 4급, 3급들이 여기서 안 살아요. 대부분 어디 사냐? 서울 경기권에 그냥 산다는 얘기죠. 강남, 분당, 평촌 뭐 이런 데 사는 애들이, 특히 이제 평촌 출신들이 많죠. 왜 그러냐면은 정부종합청사가 과천청사가 있었기 때문에 예. 평촌 본당 애들이 여기까지 버스로, 시내버스로 출퇴근하는데 평촌에서 관광버스 타면은 종합청사까지 1시간만 딱 걸린답니다. 여기 사는 대부분의 이제 주무관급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30대에서 초반에서 중후반 40대 그럴 텐데, 여력이 없죠. 한 달 뭐 월급 뭐 300, 400, 300? 그 정도 받아서 진짜 빡빡하게 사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구매력이 없습니다. 구매력이. 그러니까 도시가 돌아가려면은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좀 살고 또 구매를 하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쓰고 그래야지 도시가 자생이 되는 건데, 밑바닥에서 구매력이 없으니까 또 뭐 자영업도 힘들고, 그러다 보면은 자영업자들이 또 투자를 안 하고, 투자를 안 하면은 또 쓰는 사람들은 입장에서는 돈 쓸 데가 없다고 그러고, 필요한 거 찾으면 파는 사람이 없는 거죠. 장사가 안 되니까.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 도시 기능이 죽어가는 거죠. 예전에 과천도 그렇게 자리 잡는데 오래 걸렸는데, 마찬가지로 계룡시에 육해공 본부가 다 모여있는데도 계룡시가 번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거든요. 엄청 커졌어야 되는 건데 거기서 나와 있는 인구가 얼만데, 계룡시가 안 커집니다. 옛날보다는 나아졌는데 아직도 멀었습니다. 교통편도 아직도 안 좋고요. 가장 안 좋은 건 애들 교육이죠. 보통 이제 소령 중령 때 되면은 중고등학교 막 다닐 때인데, 계룡시에 중고등학교가 만만한 학교가 없죠. 초등학교는 있을지 몰랐죠. 그러다 보면은 계룡시에 안 가는 거죠, 소령 중령들이. 예. 아주 그냥 대놓고 신호 위반하는구만. 뭐 신호가 있으나 마나 한 거야 여기는. 강경이 참 되게 특이한 동네예요. 강경읍인데요. 여기 대전 법원 논산 출장소에 논산에 있지 않고 출장소가 강경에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만큼 강경이 옛날부터 세가 셌다는 거거든요. 논산보다 강경이 훨씬 컸었답니다. 예, 논산에는 이제 훈련소도 들어오고 이제 산업단지가 생기고 막 그래서 논산이 지금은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, 강경은 발전이 지금 제가 여기를 왔다 갔다 해본 지가 한 20년이 넘는데 저 아파트 한 채 들어온 거 외에는 변화된 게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젓갈도, 젓갈 하면은 옛날에 강경했다 그러는데 지금 뭐 젓갈 도소매업도 글쎄요, 강경까지 굳이, 제가 보기에는 강경보다는 광천이 더 유명할 것 같은데요, 젓갈은. 강경에 젓갈 사러 온 사람들이 한 20년 전에는 꽤 많았어요. 주말 되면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광천이나 뭐 서해안 쪽, 뭐 서산 뭐 이런데, 서울 경기 아니면은 뭐 인터넷으로 많이 사지 젓갈 사러 여기까지 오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. 안 추워? <laughs> 춥다 그랬잖아. 저기 따뜻한 햇빛 나는 좀 쉬다 가자. 강경에서 햇빛에서 조금 쉬었더니, 예, 확실히 따뜻해졌어요. 장갑을 좀 바꾸고요. 지금 강경서 이제 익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9시 넘으니까 출퇴근 차들이 이제 없어져 갖고 도로도 이제 많이 한산해졌습니다. 정유사들이 지금 국제 기름값이 한 60달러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올랐다고 잽싸게 올렸는데요. 요즘에는, 예전에는 뭐 공산품 가격 올리는 것도 그렇고 뭐 기름값 올리는 것도 정부 눈치도 보고 그러더니 요즘에는 뭐 그런 눈치도 안 보는 것 같아요. 그만치 재경부에서 통제를 안 하니까 그러겠죠. 일주일 사이에 100원이 오르는 거는 조금 제가 보기에는 좀 심하지 않은가. 씨, 그랜저가 양아치야. 씨. 가랭이가 쩍 벌어졌네. <laughs> 야, 씨. 마이너스 1기는 차 오랜만에 보네. 90년대도 저라고 다니는데 2020년대에 저라고 다니는 친구가 있네. 옛날에 무슨 프로젝트 그래가지고 맨날 스티커 붙이고 다니더니 요새 그런 스티커는 또 안 보이네요. 저라면 연비도 안 좋고 차체에도 무리가 가고 타이어 값도 비싸고 참 좋은데 서행을 하는 이유가 과속방지턱을 못 넘어서 서행하는 거네. <laughs> 아이고 참다 환장하겠다. 야, 그럼 또 떨어졌는데 가랭이로 속 들어오냐? 떨어져가지고, 아, 예. 예, 아래다가 힘 빡 주고 도로가에서 서서 주워갖고 다시 끼웠습니다. 천만 다행이죠. 저 <laughs> 빠져갖고 날아가면은 저것만 따로 안 팔거든요. 야, 그걸 또 가랭이로 봤냐.
아이씨, 빨놈의 내비 진짜 확 때려 부시든지. 유턴! 저쪽 길로 가야 돼. 확실히 이쪽 부안이나 정읍 쪽에 오면은 확실히 풍요롭다는 느낌이 나요. 예, 산도 거의 없고요. 그리고 예, 밭의 흙이 전부 빨간색이에요. 정말 빨간색이에요. 황토 전부. 그래서 아, 이 동네는 어떻게든 농사지으면 먹고 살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예, 청주 거는 좀 덜한데 청주에서 조금 올라가서 괴산, 충주 뭐 이런 쪽으로 제천 뭐 이런 거 하면은 야, 도대체 이런 데서 어떻게 농사 짓고 먹고 살지라는 생각이 좀 들죠. 에이씨, KT가 이씨 신호를 위반하고 가고 지랄이야. 나쁜 놈. 저 자식은 또 그래 그게 안 해. 에라이 자식아. 저 이씨 빨리 가지도 못하면서. 아유, 고창은 머리 털라고 처음 와보는 거 같네요. 전반적으로 느낌, 고창 느낌은 깨끗하네요, 동네가. 네, 많이 깨끗하네요. 도로 상태가 예전에 이쪽으로는 도로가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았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도로 상태도 좋고 뭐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일단 높은 산이 없고 그러니까 눈이 되게 시원해요. 예, 날씨는 좀 미세먼지가 좀 많기는 한데 바람도 별로 안 불고, 아, 뭐 이쪽으로 오니까 눈이 시원시원해서 좋네요. 이게 뭐길래 성이 있지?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무장현 관아와 무슨 읍성이라고 그러는데 해미읍성 비슷한 건가 봐요. 거의 구조가 해미읍성하고 똑같습니다. 네, 속에 관아 있고 무장읍성이라고 그러네요. 동네. 청보리밭을 들어가고 있어요. 밥 먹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가는 길에 있네요. 일단 청보리밭을 가고 밥 먹고 백수 해안도로를 가겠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무료인 것 같고요. 여기 한 바퀴 도는 트랙터가 있습니다. 저기 트랙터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걸로 관광을 한 바퀴 하는 것 같아요. 돈 받는지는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예, 유채꽃은 안타깝게 다 졌어요. 보리밭만 지금 하얗게 파랗게 지금 있습니다. 어이씨, 트랙터 겁나 큰 거네. 아, 국내에서 볼 수 있는 최고 큰 트랙터인 것 같은데요. 금액이 이렇습니다. 탑승 포기.
넓어 보이고 좋기는 한데요. 뽕짝을 틀어놔갖고 저 음악이 들어가면은 저작권에 <laughs> 걸리기 때문에 도망나가고 있습니다. 시끄러워 죽겠네 아주 그냥. 눈이 시원해지는 장면인 것 같아요. 친구가 저까지 걸어가 보자 그러는데 원래 저 위에 전망대가 있거든요. 근데 저쪽에 집 보이는 게 전망대는 아니고. 고창 청보리밭은 입장료는 없습니다. 입장료는 없는데 대신에 이제 그 트랙터로 이렇게 공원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, 예, 왕복은 9,000원이고요. 예, 저 끝까지 갔다가 거기서 내려서 그냥 오는 거는 5,000원인가 아마 그렇게 아까 써 있더라고요. 사유지라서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좀 걸어서 다니기에는 좀 먼 거리감이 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트랙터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입장은 차를 갖고 이렇게 돌 수 있는 뭐라고 하나요? 길은 조성이 돼 있는데 차를 못 가지고 들어가게 해요. 그래서 그 입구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 주차장이 다 놓고서 저런 트랙터, 저런 큰 거, 예. 저런 거는 충청도에서 보지도 못하는 트랙터인데 저런 트랙터로 한 바퀴를 돌 수 있게끔 이렇게 서비스를 마련해 놨으니까 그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솔직히 좀 멀리 왔죠. 여기까지 한 250km 정도 되는데 멀리 왔는데 멀리 와서 본 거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 그러는 건 아닌데, 소소하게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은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은 뭐 연인끼리 와서 산책하고 주변에 와서 또 맛있는 거 먹고, 그렇게 하고 돌아가시기에는 너무 좋은 선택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.
그거밖에 안 튀겨? 그럼 빼. 여기 굴려. 내리막길로 걸려. 씨. 그럼 옛날에 나도 그렇게 걸었어. 여기 딱 좋네. 아니야, 3단으로 가다가 크러치 탁 넣으면 걸려. 3단 넣어. 3단 넣어야 돼, 3단. 더 내려가면, 더 내려가면. 더, 더. 오우, 시트. 여기는 어떻게 왔어? 잘했네. 안녕하세요. 라이트를 켜놔가지고. 야, 그래도 어떻게 코앞에 있는 걸 또 봤냐? 어디가 플러스야? 어디가? 이그니션 한 칸 덜 돌려준 거지? <laughs> 킥 못 굴러요, 이거는. 있어도. 야, 이거 되게 좋네. 되게 좋아요.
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셔야 돼요, 오토바이.
오, 처음 오는 동네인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머리 털라고 처음 와봤어요, 이 동네.
지금 라이딩하기 딱 좋으니까요.
예, 딱 좋아요. 이 청보리밭 보고서 백수 해안도로 지금 가려고.
그러니까 딱 백수해안도로 가면은 좋은데, 백수해안도로는 노을 질 때 가시는 게 좋은데.
예. 근데 그렇게 하면 저희 집에를 못 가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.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. 식사를 하고 나왔는데 <laughs> 뭐 동네에서 그냥 국밥 장사 그냥 막 그냥 손님 순서도 없고 막 손님이 막 식당 청소해주고 막 밥 날르고 막 그러면서 먹는 뭐 그런 그냥 로컬 식당이에요. 네이버 블로그를 보고 저 집을 갔는데 웨이팅이 좀 있었고요. 들어가 자리에 앉고서도 한 30분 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. 아주머니가 손님이 많이 밀리면은 대처하거나 뭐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네, 뭐 국밥은 내장국밥인데 특이하게 계란을 풀어서 넣은 흔적이 좀 있고요. 예, 잡탕밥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넣은. 근데 순대는 안 들었습니다. 그냥 순수하게 내장만인데 내장은 부드럽고 괜찮았어요. 맛도 괜찮고. 그 중간에 뭐 허파라든가 아니면 뭐 간은 못 본 것 같은데 허파는 씹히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게 뭐 허파, 콩팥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주로 좀 들어있고요. 맛은 그럭저럭 그랬는데 친구가 젓갈이 많이 들어간 김치나 뭐 이런 양념류를 못 먹거든요. 그래서 파김치나 아니면 겉절이나, 아니 겉절이가 아니고 저 무생채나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좀 젓갈이 많이 들어갔어요. 예, 근데 제가 보기엔 멸치젓을 많이 넣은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젓갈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, 예, 밑반찬이 깍두기도 젓갈이 좀 들어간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밑반찬이 좀 부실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국밥집 치고는 전체적인 <clears throat> 밑반찬은, 예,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이죠. 그래서 제 입맛에는 그냥 저냥 괜찮았습니다. 소소했습니다. 근데 웨이팅이 있어서, 웨이팅이 있으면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5점 먹고 시작한다고 그랬죠. 예, 제가 4점 드리겠습니다. 4점. 웨이팅 없으면 한 8점이나 7.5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, 자리도 그렇고 뭐 일단 서빙 서비스가 너무 너무 로컬이에요. 너무 로컬이에요. 밥상을 치운 사람은 먼저 주고, 셀프로 밥상 치운 사람은 먼저 주고, 안 치워준 사람은 좀 늦게 주고, 예, 그것도 좀 그랬고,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. 예, 맛은 그냥 소소했습니다. 예, 지금 그래서 다 이제 구경하고 이제 백수해안도로로 지금 가고 있는데, 지금 시간이 1시 정도 됐어요. 친구가 또 밥 먹고 나서 배터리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가서 점프하고 오고 있는데, 예, 저 할리가 배터리가 용량이 좀 작습니다, 저게. 그래갖고 젤 배터리 되게 비싼 게 들어가긴 하는데, 밥 먹을 때 들어갈 때 ignition을 잘못 넣어가지고 라이트를 켜놓고 들어갔답니다. 그래갖고 뭐 1시간 사이에 앵꾸가 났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하다가 굴려서 걸으라고 그랬더니 안 걸려가지고 그 밑에 또 다행히 카센터가 있어서 카센터 사장님이 점프하는 그 저기로 점프 스타터로 점프를 해줬어요. 돈도 안 받으시고, 아유 그냥 가시라고, 여기까지 놀러 오셨는데, 예, 잘 구경하시고 가시라고 그냥 가시라고 그래서 고맙게도 그냥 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작은 서비스 하나가 진짜 동네 이미지를 상당히 좌우합니다. 전 여기 이 동네를 처음 놀러 왔는데, 예, 뭐 되게 괜찮은 동네로 인식하게 하는 어떤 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맞는 것 같습니다. 저 산 너머가 해안선인 것 같은데요. 이거 지금 바다거든요, 옆에가. 백수 해안도로는 여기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. 좌측에 법성포가 보이고요. 저기 뭐 이상한 시설물도 있고 그런데 저 뭔지 모르겠네.
백제불교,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. 저런 것도 있네. 오늘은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백수 해안도로만 보는 걸로. 벚꽃 피고 그럴 때 왔으면 좋았을 뻔했네요. 지금도 나쁘지는 않은데, 얘가 고속도로 같은데요? 아닌가? 여기 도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산책길이 있어서 차 중간에다 세워놓고 이렇게 걷고 그러기는 좋을 것 같은데요. 중간중간에 주차장이 있어서 되게 차 대기도 좋고요. 뭐 주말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일단 구경하고 그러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노을 전망대도 있는데 오늘 바닷가 풍경이 황사라고 그럴까요? 저건 뭐 스모그라고 그럴까요? 해무가 껴서 네, 멀리까지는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안타깝네요. 멀리까지 보였으면 좋았을 뻔했는데. 여기에 뭐가 커피숍이라든가 뭐 그런 게 있을까? 다 망했네. 베이커리 카페. 커피 한잔 하고 올랐더니 앞뒤로 다 망했네요. 커피집 있다.